네, 미혹과 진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본문에 미혹이 두 번 나옵니다. 미혹으로 번역된 헬라어는 to deceive, 속이다로 본문 앞 일 장에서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할 때 속지 말라와 미혹이 같은 단어입니다. 곧 거짓이에요. 그리고 진리가 나옵니다. 곧 거짓과 진리, 미혹과 진리 반대 개념입니다. 어제 공산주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공산화가 된 베트남, 분단, 베트남과 분단되어 있는 한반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미국 살다 보니까 한국이 작고 약한 나라이에요. 한국 머리 위에 핵무기가 있는 북한, 중국, 러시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쟁 억제 차원에서 미군이 한반도에 있어야 북한도 중국도 함부로 한국을 못 대합니다. 그렇게 북한이 핵무기를 개발해 놓았습니다. 방법은 deceive, 속이다 이죠. 핵무기 개발 안 한다고 안 한다고 그렇게 계속 말하면서 결국 개발을 해 놓았어요. 거짓을 수단으로 쓰는 거죠. 그래서 한국이 북한에 묻습니다. 핵무기를 왜 만들었느냐? 한국을 위협하려고 만든 거 아니냐? 그러면 그대로 말하지 않고 이렇게 말합니다. 미국이 북한을 침략할 것 같아서 전쟁 억제 차원에서 핵무기를 개발한 거다. 를 한국이 믿는다고 해보세요. 아, 미국을 향해서 만든 거구나. 한번 한국을 향해 위협할 일은 없겠구나. 그렇게 믿으면 어리석은 거죠. 강조점은 공산주의는 거짓을 수단으로 쓴다입니다. Deception Tactics, 기만전술이라는 게 있어요. 거짓을 수단으로 쓰라고 아예 가르칩니다. 그래서 거짓이 생활 방식이 되어 있습니다. 그 전에 이런 집회에 간 적이 있습니다. 수학 석사학위가 있는 백인 여자가 북한의 선교사의 마음으로 가서 고등학생, 대학생에게 수학을 가르치고 온 겁니다. 일정 기간 몇 년 있다가 왔어요. 이런 간증을 했습니다. 고등학생이든 대학생이든 거짓말을 그렇게 잘하고 많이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도 죄책감이 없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시험을 볼 때 치팅, 한국식으로 하면 컨닝을 하다 걸렸습니다. 그럼 부끄러워하거나 반성을 하는 게 아니라 속상해 한대요. 다 부정행위하는데 나만 발각이 된 것을 속상해 한답니다. 북한의 젊은이들의 사고방식이 그렇다는 거죠. 그런데 놀랄 일이 아닙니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공산주의 자체가 거짓을 수단으로 쓰라고 가르칩니다. 영적으로 하면 거짓의 아비, Father of Deception인 마귀의 자녀여서 그래요. 하나님은 없다. 기독교는 유럽을 망하게 한 아편이다. 사람은 영적 존재가 아니고 물질적 존재와 같다. 동물과 같다. 그렇게 가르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북한 공산당이든 중국 공산당이든 그들의 말을 그대로 믿는 게 어리석은 겁니다. 어제 강조한 뱀처럼 지혜로우라 하면 뱀의 속임수와 지혜를 간파할 지혜를 가져서 속지 않는 지혜, 분별력을 가져야 됩니다. 이 북한의 종교로 하면 북한도 종교의 자유가 있다고 말합니다. 개신교회도 있고 천주교회도 있고 심지어 러시아 정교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러시아 푸틴이 북한을 방문하면 러시아 정교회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다 기만, 속임수이죠. 종교의 자유는 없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평양의 개신교 교회로 봉숙교회를 세워 놓았어요. 봉숙교회 전도사 이렇게 검색해 보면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백인 기자가 그 봉숙교회 여자 전도사에게 묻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느냐? 안 믿는다라고 답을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 북한의 종교의 자유가 있다고 답을 해요. 백인 기자가 다시 묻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하나님을 믿느냐? 그러면 김일성을 하나님으로 믿는다. 이렇게 답을 합니다. Deception, 기만인 거죠. 그렇게 북한 공산당이 거짓을 수단으로 씁니다. 그럼 가장 두려워하는 건 뭘까요? 미국의 공격이 아닙니다. 거짓을 수단으로 쓰는 세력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진리이에요. 거짓으로 세워지고 유지되는 나라기 때문에 진리가 들어오는 것을 가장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공산주의가 교회를 핍박하는 거예요. 교회는, 복음은 사람을 진실하게 만듭니다. 거짓을 수단으로 쓰던 사람들을 변화시켜 진리 가운데 살게 만들어요. 그래서 북한이 교회를 핍박하는 겁니다. 교회가 교인들에게 총검술 가르쳐서 핍박하는 게 아닙니다. 사람을 진실하게 만들기 때문이에요. 거짓을 수단으로 쓰라고 가르치고 유지되는 조직이 유지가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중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국이 성국, 성경을 중국식으로 바꾸고 있어요. 예를 들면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붙잡힌 여자에게 예수님은 다시 한번 옳게 살 세컨 찬스를 주십니다. 중국 공산당 그 이야기 성경에 바꿔 놓았습니다. 예수님이 돌로 쳐서 죽이라 해서 사람들이 돌로 쳐서 죽였다로 바뀌어져 있습니다. Chinese Communist Party Rewrites the Bible 검색해 보면 나옵니다. 그렇게 미혹, deception, 거짓 위에 세워진 것이 공산주의이고요. 역시 거짓 위에 세워진 것이 이슬람입니다.
지금 우리는 이슬람을 다른 종교로 봅니다. 그러나 중세시대에는 이슬람을 기독교 이단으로 봤습니다. 이유는 경전인 코란 안에 기독교 이야기가 너무 많아요. 아브라함, 모세, 예수님, 마리아 이야기 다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는 성경과 이야기가 다릅니다. 이름은 모세인데 우리가 아는 모세가 아니고 이름은 예수님인데 성경이 말하는 예수님이 아니에요. 그래서 중세시대는 이슬람을 이단으로 봤고 지금은 아예 다른 종교로 봅니다. 이슬람도 거짓을 수단으로 씁니다. 이슬람의 전도 방식 유명하죠. 코란을 믿을 거냐, 칼에 맞아 죽을 거냐, 무슬림 될 거냐, 여기서 죽을 거냐, 이런 방식으로 전도합니다. 그런데 그런 방법은 이슬람이 사회의 다수를 정했을 때만 하는 거고, 한국이나 미국처럼 이슬람이 소수인 경우에는 deception tactics, 기만전술을 씁니다. 이슬람은 평화의 종교다. 히브리어로 평화가 샬롬이듯이 아랍어로는 살람 으로 우린 평화를 사랑한다 말합니다. 또 심지어 무슬림이 기독교로 개종까지 해요. 한국으로 오면 한국에 온 무슬림 유학생들 많죠. 한국 여자들과 결혼하기 위해서 이슬람 버리겠다 약속도 하고 기독교로 개종도 합니다. 부인과 같이 교회도 다녀요. 우리식으로 하면 배교로 말도 안 되는 건데 이슬람은 그렇게 해도 된다라고 가르칩니다. 포교의 목적을 가, 가지고 개종도 허락하는 것이 이슬람이에요. 곧 거짓을 수단으로 쓰게 합니다. 그래서 한국 여자들과 결혼하고 자녀를 낳으면 무슬림으로 키우고 결국 부인도 무슬림으로 만들죠. 그걸 코란이 가르칩니다. 거짓을 수단으로 쓰라. 목적을 위해 수단은 정당화된다. 공산주의도 마찬가지입니다. 거짓을 수단으로 쓰라고 가르쳐요. 그래서 역시 이슬람이 무엇을 두려워하느냐? 진리를 두려워합니다. 예수님을 두려워해요. 코란이 말하는 예수님 말고 성경이 말하는 예수님을 백성들이 믿게 되면 사람들이 진실해집니다. 그리고 미혹과 거짓을 가르치는 코란을 부정하게 됩니다. 뱀처럼 지혜로우라 할 때에 뱀의 간계를 간파하는 지혜를, 분별력을 얻게 됩니다. 우리가 그런 사람들이죠. 우리가 코란을 읽는다고 미혹되지 않습니다. 도리어 거짓이 거짓으로 뚜렷이 보일 뿐인 거예요. 곧 이슬람이 진리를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교회를 핍박하는 거예요. 사람들 예수 믿으면 이슬람의 가르침을 버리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진실하게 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 진리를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진리 되신 예수님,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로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로 믿어요. 여러분 믿습니까?
우리가 이 새벽에 기도하는데요, 종교적 실천력이 있는 거죠. 이 실천력을 가지고 진리 되신 예수님이 아니라 다른 종교를 우리가 믿었다면 이 시간에 우리 절에 가서 새벽 불공할 수 있는 겁니다. 속은 줄도 모르고 살 수 있는 거죠. 그러나 참 하나님 진리 되신 예수님을 믿게 되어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거예요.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진리 가운데 분별력을 가지고 미혹의 영을 이겨나가는 우리와 자녀 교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진리의 빛으로 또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늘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와 자녀들에게 그 진리의 영에 조명을 허락하사 분별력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거짓된 또 사상, 문화, 예술 들 분별해내게 하시고 죄짓고 출세하고 죄짓고 성공하는 것들 어리석게 보이게 하여 주옵소서. 도리어 진리로 이기고 승리하는 우리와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기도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의지합니다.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의 전에 나와 부르짖어 간구하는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